হায় হায় তোর নাম কি যেন বলে মা তোর নাম রে তোর নাম

어떡하나 가다가 어제 꾸러징한 논두렁 먹어버리지 아주 컸던 질문이지 오우 막 수다나는 하늘 문대가 빼어지고 왜 나가? 한 바퀴에서 했는데? 에이, 여기 가자 이거 뭐냐? 나 잠깐만, 뭔가? 이런 모임이야 우리 학교 일단 알아야지, 선생님 아하, 어이, 좋으시다 오지 않고 왜 나가? 어우, 뭐 타는 거랑 반갑진 않지?

살만 싹. 그래, 그래, 왜 들리지 않들아 뛰어서 오라고 좀. 아, 하불미스잖아. 뭘왜 그래? 뛰어가지. 예, 뛰어가. 네. 점검

મખઠાખ્યાディア અમારા મારી હોત કે આમ કાકા જે બારી ઓય દાદુ